할렐루야. 우리 사도신경으로 함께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찬양하리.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주님 함께 하시고 새날과 새호흡을 허락하셔서 주님 인도하시는 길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은혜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주님의 품 안에 거하며 이 세상에서 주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주님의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길이 멀고 험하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주님의 인도하시는 그 길을 신뢰하며 더욱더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향하여 다른 박질하며 나아갈 수 있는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하루를 시작하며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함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라. 본래 하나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예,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기도해 주셔서 또 캄보디아 선교도 잘 다녀왔습니다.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은혜 길 가운데에 어, 하나님의 뜻을 또 잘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또 삶을 살기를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과도 또 은혜 나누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한복음의 말씀입니다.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또 어, 집중하고 또 묵상하고 어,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는 이 귀한 사순절 기간 가운데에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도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깨닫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이제 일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로 이제 시작되어집니다. 창세기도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지요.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더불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으로 시작되어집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에 오심을 분명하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다라고 이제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어떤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능력으로는 결코 가늠할 수 없는, 또한 우리가 이룰 수 없는 분이심을, 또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묘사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인간의 능력으로는 결코 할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태초라는 이 단어 자체가 인간의 능력으로 어떻게 파악할 수 없는 것입니다. 처음은 처음인데 도대체 언제부터가 처음인가라고 우리가 가늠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에 분명하게 말씀이 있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묘사하면서 태초, 인간이 어떻게 생각할 수 없는 그 시점에 말씀으로 계셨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심을 이 시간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말씀이셨던 예수님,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다라고 말씀하시죠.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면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동등된 분으로서 이 세상의 창조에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이제 말씀하세요. 그 안에 생명이 있다. 창조된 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이 모든 세상에 빛이 있고 생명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우리 모두를 창조하심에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셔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을 때 분명히 마지막으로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또한 하나님의 손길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빚으신 그 모든 인간의 모습 가운데에 생명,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우리 안에 생명을 허락해 주셨고, 그런데 그 생명은 사람들 안에 있는 그 빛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며 우리의 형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빛으로 임하셨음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 절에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분명히 빛으로 존재로 임하여 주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 어둠 가운데에 빛이 비추어졌을 때 어둠이 이 빛을 깨닫지 못하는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둠 가운데에 빛, 아주 작은 빛이라도 그 어둠 가운데에 작은 빛이 임하면 조금씩 조금씩 점점 더 밝게 느껴지면서 그 어둠을 가득 채우게 되어집니다. 빛으로 가득 채워지면 그 어둠은 더 이상 좀 어둡고 밝고의 차이는 있지만 아주 어둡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죄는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어둠의 또한 우둔한 존재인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죄 가운데에 놓여져 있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닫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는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은혜의 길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발자취는 주님께서 빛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그 은혜 가운데에 깨닫게 되어지는데, 저와 우리 모두가 그 복음 가운데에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이 맞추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이 어둠 가운데에 분명히 빛이 임하였는데 여전히 이 어두움은 이 빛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한다, 깨닫지 못한다. 이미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고 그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께서 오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진리의 빛이 그들에게 깨달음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세례 요한을 이야기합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보내심을 받은 자인 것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세례 요한은 보내심을 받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칠 절에 보면 증언하러 왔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여 사람들이 믿게 하기 위하여 그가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팔 절에 보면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보내심을 받은 세례 요한은 자기로부터 시작되어진 이 복음의 시작, 선포되어지는 시작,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깨닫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어둠 가운데에 여러분, 빛으로 임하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위하여 우리가 기다리고 우리가 어둠 가운데 있으면 안 됩니다. 회개하십시오라며 그는 외치기 시작합니다. 분명한 것은 그는 이 빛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해요. 오직 그는 증언할 뿐이지 메시아가 아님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보내심을 받은 자로 쓰임받는 증인된 삶을 살길 원합니다. 더불어 우리는 빛을 증거하는 자이지 빛이 아니라는 것을 늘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빛이 아닌 존재로 언제든지 어둠 가운데 쓰러질 수 있는 존재로 우리가 인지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심을 잊지 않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 가운데 오실 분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 그가 세상에 계셨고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선포합니다. 분명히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더불어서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세요. 저와 우리 모두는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이지만 죄 많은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고 더불어 멀리 볼 것도 없이 내 마음을 보아도 나의 생각을 보아도 나의 삶을 보아도 정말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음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우리는 늘 주님과 동행하며 나와 함께 하시는 태초의 말씀으로 계셨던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어둠 가운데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어둠 가운데에 아주 작은 빛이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다라고 말씀 함께 나눴습니다. 어두움 가운데에 작은 빛이 있으면 그 어두움은 서서히 밝혀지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앞이 보이지 않는 우리의 현실의 삶 가운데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라고 말씀하세요. 분명히 우리는 인간의 육신으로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육정으로 어떻게 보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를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세요. 우리의 존재, 우리의 정체성이요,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말씀이셨던 태초에 말씀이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동등되어 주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육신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에 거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게 되어지고 아버지 되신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말씀하세요. 육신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함을 우리와 또한 그 진리가 우리에게 충만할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사순절을 우리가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미는 참 대단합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눈에 보이는 육신으로 이 땅 가운데에 오셨습니다. 지금 현재는 우리는 볼 수 없지만 역사 가운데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행보는 어둠 가운데마다 빛으로 임하셨습니다. 죽음 가운데마다 생명이 살아났고 질병은 치료함을 받게 되어집니다. 인간의 죄악 가운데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더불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순절 기간 가운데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심을 증언하고 선포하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며 더불어서 저와 우리 모두가 보내심을 받은 세례 요한과 같이 살길 원합니다. 내가 빛이 아니라는 것을 인지하며 인정하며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를 기대하며 빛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에, 증인된 삶을 살아갈 때에 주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충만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 길을 향하여 사순, 사순절의 시간 가운데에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맞춰드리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나아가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같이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보내심을 받은 자로 살길 원합니다. 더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 가운데에 임하는 시간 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여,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임하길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보내심을 받은 세례 요한처럼 다시 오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 되길 원합니다. 그러하기 위하여서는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 가운데, 내 삶 가운데 경험될 줄로 믿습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아버지 어둠이 깨닫지 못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깨어 있어서 그 어두움을 빛으로 바꾸게 하신 주님의 은혜가 가득 채워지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현실의 삶 가운데 놓여져 있는 무게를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어둠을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주님께서 빛으로 임하셔서 인도하시고 은혜라고 하여 주셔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의 시간도 주님께 함께 동행하는 시간 가운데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빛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 깨닫지 못하는 어둠 가운데에 아버지 세례요한을 보내셔서 아버지 그 세대를 또한 사람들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깨우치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외치는 보내심을 아버지 보내주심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와 우리 모두도 아버지 주님을 증거하며 아버지 땅 가운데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경험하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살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이 시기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나누게 하시고 아버지 겸손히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십자가의 의미, 말씀으로 오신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은혜가 충만하게 경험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가정과 일터, 부르신 곳을 향해 나아갑니다. 주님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는 한 걸음 한 걸음 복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경험되어지는 각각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clears throat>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여 삼창하시며 서부순복음교회와 목회자들, 성도님들 개인의 기도의 제목, 이 나라와 온 세계 열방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성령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시고 내려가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버지 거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은혜가 충만하게 경험되어지는 귀한 시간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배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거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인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아버지 땅 가운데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빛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현실의 삶이 아버지 무거운 짐이 있고 어렵고 치열한 싸움이 있습니다. 아버지, 분명한 것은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우리는 보내심을 받은 자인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아버지 형상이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것을 잊지 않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위하여.